너무나 자랑스러운 우상혁 선수입니다. 현재 지금 또 예, 군인 정신으로 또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체육부대 소속이고요. 도쿄올림픽 사 위를 기록하면서 아, 한국 육상 역사상 예, 또 트랙과 필드 선수를 포함해서 가장 좋은 성적 사 위의 기록을 또 어, 보여준 지난 도쿄에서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예, 지금 우상혁 선수가 하는 모습을 보면은 달려 들어갈 때 리듬, 그리고 원심력을 이용할 때 몸의 구심점을 향해서 몸을 들어가는 그 모습을 상상하고, 그리고 지금 있는 그 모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도쿄올림픽에서 한국 신기록을 세웠고요. 이 미터 삼십오 센티미터의 기록을 세웠던 우상혁 선수입니다. 이십사 년 만에 한국 신기록을 세운 대한민국의 우상혁. 자, 이제 세계 무대로 더 이상 라이징 스타가 아닌 진짜 스타가 되기 위한 점핑이 시작됩니다.
들어가서 쭉 끌어올리고, 예, 뭐 지금은 경기가 아직 시작된 거 아니에요?
네. 웜업을 좀 하면서 선수들의 컨디션을 좀 끌어올리는 건데요.
그렇죠. 웜업하면서 높이를 한번 실험해보는 건데요. 오, 한국의 우상혁.
대한민국의 우상혁 선수입니다.
아, 예.
아, 멋진 버스 경리.
역시 뭐 군인 정신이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높은 높이, 아, 우상혁 선수인데요.
자, 우상혁인데요. 이 미터 이십 우상혁!
아, 깨끗해요.
일 차 시기 가뿐히 넘습니다. 첫 다이아몬드 리그 출전.
보세요.
도하대에 출전하고 있는 우상혁 가볍게 넘었어요.
날렵하죠? 그리고 깨끗하잖아요.
네,
한 동작으로 그냥 쭉 이어지면서 어, 그야말로 뭐 물찬 제비못 같은 그런 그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미터 십육을 패스하고 우상혁 선수가 이 미터 이십, 에, 도하 다이아몬드 리그의 첫 점프였는데요. 우상혁 선수 삼 차 시기입니다. 자, 우상혁 선수가 가볍게 날아줬으면 좋겠는데요. 이 미터 이십사 우상혁 뛰었습니다!
넘었습니다. 아, 좋아요.
마무리합니다! 삼 차 시기 성공! 우상혁입니다! 아, 지금 너무 잘했어요.
예, 여, 여유가 굉장히 많으셨어요.
네.
그 저면 바로 우상혁 선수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어, 승부 근성이 있다고요.
예.
어, 그 미소가 많고 어, 재미가 흥이 있는 그런 그 선수인 반면에 발을 저 이 바 쪽으로 안쪽으로 몸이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어, 선수가 아, 우상혁 선수,
네. 이 미터 이십칠 이 차 시기입니다. 우상혁!
우상혁, 우상혁 넘어라!
넘었어요!
넘었습니다.
우상혁! 이 차 시기 성공합니다. 이 미터 이십칠! 자신만만한 표정의 우상혁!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은메달을 확보해놓고 가고 있는 거고요.
네. 아, 이번엔 여유가 있었어요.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무타즈 바르심을 압박합니다.
여유 있어요. 예. 지금 뭐, 어, 바르심 선수, 바심 선수하고 공중에서의 여유 공간에서는 우상혁 선수가 아직도 여유가 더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요.
자, 충분히 생각하고 이 미터 삼십 일 차 시기 출발합니다.
뛰어본 높이에요. 뛰어본 높이에요.
이 미터 삼십!
뛰어요. 첫 번째 시 성공. 그럼요.
스마일 점프 우상혁!
지금도 여유 많아요. 아직도. 뭐냐면 뛰어본 높이에요. 다 뛰어본 높이에요. 여유 있어요. 지금도.
단독 일 위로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우상혁 선수.
일 차 시기 성공 이 미터 삼십!
이제 바로 세계 어, 최고 지금 기록을 가지고 있는 이 미터 사십삼을 넘는 바심 선수. 그 선수와 지금 이제 메달 싸움이에요.
어, 그렇습니다. 아, 우상혁 선수가 지금 월드리드 기록입니다. 네. 자, 우상혁 이 미터 삼십삼 일 차 시기.
아, 뭐 그렇습니다. 우상혁 선수의 넘는 모습 뭐 열 번, 백 번을 봐도 지겹지 않고 지루하지 않고 진짜 가면은 상쾌하고 좋은 그런 모습이에요.
네.
정말 들어가는 자체가 경쾌하고 저 표정에서 웃는 모습, 저런 거 모두가 다 우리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고 있죠.
대한민국의 청춘 우상혁
좋아요.
갑니다.
쭉 끌어올려서, 아,
성공했어! 우상혁입니다. 우상혁 이 미터 삼십삼 성공! 대단합니다. 우상혁!
야, 이사 우상혁 선수 지금 일 위는 좀 아주 저렇게 첫 번째 시기, 시기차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도쿄 올림픽에서 사 위에 그치면서 아마도 어, 마음속에 굉장한 많은 그, 이, 저, 어, 각오가 있었을 거예요.
예.
실패했고, 이제 우상혁 선수가 이 미터 삼십오에 도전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일 위의 우상혁 선수, 한국의 우상혁.
우상혁 그리고 바심과의 대결. 자, 이곳은 바심의 자국 카타르인데요. 카타르 원정 경기 우상혁 선수의 다이아몬드리그 커리어 첫 출전.
그렇습니다.
자, 우리 팬들도 많이 가 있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신나는, 어, 시간이죠.
그렇습니다.
예. 아마 오늘 이, 어, 우리 이 저 케이비에스 N 스포츠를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어, 지금 뭐 잠 자지 못한 거에 대해서 하나의 후회 없고 신나는 그런 그 이 지금 밤을 즐기고 계실 거예요.
네. 갑니다.
우상혁 삼십오!
이 미터 삼십오 우상혁!
또!
아, 이번엔 걸렸습니다.
아,
자, 일 차 시기 실패.
그렇죠. 지금 우상혁 선수 일단 저 정도 걸리는 거는 도움닫기 해서 들어오는 과정에서 뭔가 조금 엉켜가지고 제대로 도약이 되지 않은 걸 의미를 하죠.
네. 이 미터 삼십오의 기록은 우상혁 선수가 도쿄 올림픽에서 세웠던 한국 신기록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이, 참, 어, 이 높은 높이에서 우상혁 선수보다, 어, 먼저 높, 넘어가지고 금메달로 가겠다, 일 등으로 가겠다, 이런 작전일 건데요.
네. 그렇죠. 네.
우상혁 선수 이번 시기에 넘어주세요.
이 미터 삼십오, 이 차 시기 우상혁.
충분하죠, 우상혁 선수한테는.
갑니다.
쭉, 아이고, 걸립니다.
뛰었습니다! 마지막에 걸리네요. 네, 잘했습니다. 우상혁 이 차 시기.
이제 바르심 선수는 한 번의 시기 남아있죠.
예.
아, 지금도 이 종아리, 정갱이, 어, 이 미터 삼십칠에 도전해요.
예. 아, 삼십칠이에요.
이 미터, 예.
네.
이 미터 삼십육까지 뛰어봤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미터 삼십칠에 도전하는 건데, 그거는 늘 도전 정신 좋은 그런 그 이 지금 생각이에요.
네.
이미 메달은 확보가 된 거니까요.
우상혁 선수가 올 시즌 정말 도쿄올림픽을 어떤 기점으로 엄청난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상당히 좀 바람이 많이 부는 예, 날씨 컨디션이고요. 자, 금메달을 확정지은 이후에 이 미터 삼십칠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또 다시, 어, 우상혁 선수의 다이아몬드 리그는 점수를 계속 모아가거든요.
예.
그래서 다음번에 버밍엄에서 있는, 어, 높이뛰기 대회에서도 또 한 번에, 어, 일 위로 해서 좋은 점수를 계속 따서 마지막 줄이 결승 대회에서 결국은 일 위까지 가는 그런 그 모습을 봤으면 합니다.
네. 아, 너무나 자랑스럽고 대견한 우상혁 선수입니다. 한국 신기록을 다시 한번 넘길 수 있을지 이 미터 삼십칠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스마일 점퍼 우상혁, 이제 즐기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발을 크네. 예. 저게 우상혁 선수의 모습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도전하고 할 수 있다. 가자라 알거든요. 가자.
네. 자, 우상혁 Let's go!
그래, 가자. 우상혁 가자.
갑니다! 이 미터 삼십칠!
어머나! 아, 예.
아, 여기서 걸렸어요.
자, 이 우상혁 선수는 이 미터 삼십삼으로 어, 도하 아, 다이아몬드 리그의 일 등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 위 한 선수예요. 바르심, 탐버리 이런 선수들을 모두 어, 이 도쿄올림픽이라든가 세계 선수권 우승 모두 이런 선수들을 갖다가 젖히고 어, 일 위를 한 바로 우상혁 선수예요.
네.
김도 그렇죠.
김도훈 코치와 어렵지 않습니다.
예.
아, 다이아몬드 리그 첫 출전, 초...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요? 일 위를 해본 사람이 할 수 있는 건데 바로 우상혁 선수 오늘 일 위를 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다이아몬드 리그 첫 대회, 도하에서 펼쳐진 대회에서 당당히 최정상의 자리, 위너가 된 대한민국의 우상혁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천이십 년에 이월에 체코에서, 또 슬로바키아에서, 또 삼월에 세르비아에서, 그리고 오월에 카타르 도하에서 벌써 우승이 네 번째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